자, 30번. 두 상자 A, B 각각 8개 공이 있고, 자, 주사위를 던져서 3의 배수면 A에서 2개 공을 꺼내어 B에 넣고, 자, 3 또는 6, 요게 나오면 A에서 B로 공을 2개를 옮기는 거지. A에서 B로 2개. 3의 배수 아닌 거 1, 2, 5, 6에 대해서는 왼쪽으로 B에서 A로 한 개를 옮기고 한 개. 그래서 주사위 던졌을 때 3 또는 6이 나오는 확률은 3분의 1이고 나머지 경우는 3분의 2지. 해서 4번 하고 나서 A에 있는 공 개수가 B에 있는 공 개수보다 많을 때가 이제 조건이야. A에 더 많이 있어야 돼. 자, 4번 중에서인데 오른쪽 옮길 땐 2번, 왼쪽 옮길 땐 1번이잖아. 자, 요놈 기준으로 하면, 응? 그 4번 중에 얘가 4번이면 안 될 거고, 응? 이거 3번이면 6개 가고 1개 돌아오니까 안 되고, 2번, 응? 3, 6이 2번 나와도 4번, 4개 갔다가 2개 돌아오니까 안 되지. 한 번이면, 응? 한 번이면 이쪽으로 2개 갔다가 나머지 3번, 반대로 3개가 오니까 A에 더 많이 있겠지? 또는 뭐 이거 한 번도 없이 나머지만 4번 나와도 되지. 응? 자, 요놈 기준으로 할 때 3의 배수가 한 번 또는 0번 나온다는 소리야. 그게 조건이지. 그럼 조건부 확률을 그 이항정리식, 응? 그 식으로 써보면, 자, 0번부터 쓸까? 이게 0번이면 요거 4번이니까 3분의 2의 4제곱, 한 번이면 4C1 해서 4 곱하기 3분의 2를 3번 하고 3분의 1 한 번 있는 거지. 요게 조건에 해당하고, 그 중에서 짝수의 눈이 4번, 4번 중 4번이니까 모두 짝수만 나왔다는 얘기지. 모두 짝수만. 모두 짝수만 나온 거. 그러면 얘부터 생각해보면 요거 4번이었는데, 응? 4번이었는데 여기 1, 2, 5, 6 중에 짝수는 2하고 6이잖아. 응? 2하고 6. 3의 배수 아닌 2하고 6이니까 요놈 대응되는 것은 주사위 총 6개 중에 2개니까 3분의 1을 4제곱하면 되고, 그 다음에 요것도 요 4는 4C1에서 요 한 번에 어떤 순서를 정한 거죠. 응? 4 똑같이 들어가면서 자, 1번이면 요거 3번에 요거 한 번이니까, 응? 요거 여기에서 짝수 3번, 응? 짝수인 거 3분의 1에서 3분의 1 3번에 3의 배수인 짝수 하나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6분의 1로 적용을 해야지. 응? 전체 6분의 1. 자, 그럼 이제 정리만 하면 돼. 응? 3 4제곱 생각해서 분모 분자에 3 4제곱 곱해주면, 응? 여기는 분자가 2의 4제곱 16 남고 여기는 요거 없어지니까 8, 4, 32가 남고 여기는 1만 쓰면 되고 여기는 3 4제곱 곱한 게 2 있으니까 2분의 4에서 2가 있어서 48분의 3이면 16분의 1. 따라서 답은 17 되는 거죠.